나 정말 진짜 나 한 대 진짜 주먹으로 쥐어박고 싶더라 진짜네. 폭력 수술지도 몰라. 어? 미친 강사들. 그것들 뭐야? 아니 적중이라고 해놨길래 내가 읽어봤거든. 와, 씨, 어? 줄리아도 못하는 이십 문제를 적중을 다 했대. 어떤 강사가. 어? 미친 거 아니야? 어? 뭐 적중이라고 적었는지 알아? 다음 중 삼 번 문제, 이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. 근데 자기도 주제 문제를 냈다는 거야. 그래서 주제, 주제, 적중이래. 아, 정말 여러분들 왜 그런지 알아요? 여러분들을 바보로 생각하기 때문에, 개호구로 보기 때문이에요. 개호구. 소방학생들 어차피 똘빡이다. 어? 어? 소방학생들 다 절반이 바보다. 바보 돌대가리한테 어, 어떻게든 기만과 사기를 쳐도 그 바보들 모른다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개 호구 새끼로 보는 거야. 개 호구 새끼. 그러니까 개 호구 새끼. 그러니까요. 호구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에? 이게 어떻게 적중이에요? 아우 진짜 막 심장 떨린다. 응?